그대 그 약속을 기억하고 있을까요?
요 플랫 뚜껑 핥아먹자.
I believe, I believe, I believe.
리어카 리스본 리수역은 사 호선 환승 가능합니다.
많이 변했음 내 모습을 알아볼까요?
요들레 요들송 니들이 개맛을 알아.
And I believe, I believe, I believe.
리이라는 글자에 점 하나만 붙이면 리버풀은 제라드와 살라가 유명하지.
네가 떠나간 날 너의 빈 책상 위에
나라 슛돌이. 애미야, 애미가 왜 이렇게 힘이 없냐? 덩키도
를 기억해요.
요새나무 백종원 쿵쿵따 원숭이 이발소 소머리 국밥은 배연정 정말 잘 우려내.
오늘이 그대 약속.
예.
야, 갑자기 <laughs> 얘가 왜 나와?
중간에 누가 계속 실실 웃던데 누구야?
<laughs> 실시로 웃다니.
노래 부르는데.
아, 실시로 웃다니. 자연스럽게 웃은 거지, 자연스럽게.
아, 미쳤다 진짜. 와.
완벽한 코러스였습니다.
아, 완벽하지가 않아.
어.
후렴 부분을 들어야 될 거 아니야, 후렴 부분을.
Lay back. 남들 다 하는 후렴 부분 왜 우리에서 들어야 되는 거예요?
아, 지금 랜선 친구들 후렴 부분 딱 들으려고 준비하고 있는데 거기서 딱 끊으면 어떡해.
딴 데서 들어요. 딴 데서 후렴은. 우리는 앞에 거만 들어요. 앞에 거만.
아, 이거 후렴 부분 들어야 된다니까.
딴 데서 다 했잖아.
아, 그,
어, 근데 너무 존중해요.
아이, 들어.
음악 취향이 확고하시고 진짜 존경해요.
아 존경한다고요?
음.
아니요. 부르세요 그냥. 후렴 하고 싶어요? 아니, 하고 싶어요? 안 하고 싶어요?
안 하고 싶어.
아니, 우리 랜선 방송.
오빠가 하지 말라면 안 할게.
아, 나보다 한참 누나인데 왜 미치겠다 황태.
어르신 진짜 왜 그러시는 거예요?
아니 어쩌다 이렇게 변했지?
누나 나 어렸을 때 누나 노래 부르는 거 봤어요.
왜? 잘생기면 오빠잖아요. 그래서 그래요.
<laughs>
두 분 진짜 진짜 개 잘생겼어요.
인정.
잘 들어요.
잘생겼다.
자, 뭐 후렴 부분 뭐 듣고 싶어요?
아, 후렴 부분 무조건 들어야 돼.
아, 본인이 듣고 싶은 거 아니면 뭐 팬들이?
아니, 다 듣고 싶어 하잖아요, 그죠?
아, 오케이, 알겠어요.
오케이래잖아.
알았어요. 진행시키라.
진행시키라고.
오케이, 그럼 후렴 부분 한번 들어볼게요.
어. 자,
얼마나 어 잘하는지.
진행시켜.
음악 주세요.
오지 못할 거란 걸 알고 있어. 앞으로도 영원히 볼 수 없다는 것을 이젠 이 세상에 너를 사.
자, 자, 잠깐, 잠깐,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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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, 잠깐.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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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황태 어떠니?
별론데.
뭐 하는 거야?
너무
이 양반아, 왜 스킨십을?
아니, 왜 그러세요? 아니, 아, 요즘 왜, 왜?
야, 황태, 이 양반아, 묶어둬.
아, 별론데 너무 나 너무 좋아하는 거야.
이 양반아, 당신 노래가
나 진짜.
아니.
별로라고. 그게 왜 좋은 거야?
어, 그, 나 이런 말은 처음 들어봤거든요.
뭐라고요?
어, 정말 신선한 충격, 너무 사랑스럽다.
아니 엉망. 넌 그렇다고 온다고 좋아해? 좋아해?
난 가만히 있었어.
어?
가만히 있었어.
좋아. 이 자식이.
점점 세져.
네, 사이코러스.
사이코러스.